태공이 말하기를 다른 사람을 헤아리고자 하거든 먼저 모름지기 자신을 헤아리라. 남을 해치려는 말은 도리어 곧 자기 자신을 해치게 되나니 피를 머금어 남에게 뽑으려 하면 먼저 자기 입이 더러워진다. 세상에는 오해란 것이 많다. 오해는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생긴다. 덮어놓고 상대방의 행동을 탓하지 말고 우선 입장을 바꾸어 놓고 한번 생각해 보라. 그러면 대개의 오해는 풀리고 관대한 마음이 우러나오게 된다. 함부로 남을 해치는 말을 하지 말라. 남을 해치면 남도 나를 해치는 악순환이 거듭된다. 더구나 남을 해치는 말을 하려면 자기 마음에 불쾌한 감정을 품게 된다. 불쾌한 감정을 마음에 품으면 건강에 해로울 뿐 아니라 복이 들어오는 길을 막아버린다. 남을 욕하면 제 입부터 더러워질 뿐 아니라 결국 그 재앙이 자기에게로 되돌아오게 마련이다.